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꽂아.
<laughs> 귀여워.
내 꽂아야.
여행을 떠나본 적이 있니?
No, no.
<laughs> 여행을 떠나기 위해 준비해본 경험은? 만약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난다면 어떤 질문들이 떠오를까?
암냠냠냠.
<laughs> 어떤 길로 갈까? 무엇을 타고 갈까?
암,
잠은 어디에서 잘까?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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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밥은 어디에서 먹을까? 안전하게 여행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아마 이런 질문일 거야. 이스라엘을 뒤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홍해에서 모두 죽음을 맞았어. 이제 이스라엘은 완전한 자유를 얻은 거야. 앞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가는 여행만 남았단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질문이 가득했어. 어떤 길로 가야 하지? 어디에 장막을 치지? 우리가 지낼 곳은 광야인데 물은 어떻게 얻을 수 있지? 광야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무얼 먹고 살아야 하지? 낮에는 무척 뜨겁고 밤에는 무척 추운 광야에서 어떻게 지내야 하지? 질문은 여러 개였지만 답은 하나뿐이었단다. 그 답이 무엇인지 찾아볼까? 광야에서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삶이 항상 편안하고 행복한 것만은 아니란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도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필요는 없어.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돌보고 책임지시기 때문이야. 이스라엘 자손도 그랬어. 그들은 홍해를 건넌 후 길도 물도 그늘도 없는 두려운 광야에 들어섰단다. 하지만 막막하지는 않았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자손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셨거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서 밤낮으로 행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 어떻게 도와주셨냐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자손보다 앞서가시며 길을 인도하셨어. 또 밤에는 불기둥으로 앞길을 비춰주셨지. 구름 기둥은 한낮에 내리쬐는 뜨거운 태양의 열기로부터 이스라엘 자손을 지켜주었어.
엄마 머리 묶어줘. 엄마 자꾸 이거가 내려와.
응? 응. 그래?
아.
응, 알겠어. 먹어봐봐. 엄마가 봐줄게.
<laughs> 표정 봐. <laughs> 이게 뭐죠? <laughs> 이슬이 뭐 했어?
이 소리 방금 괴물 소리야, 괴물 소리.
<laughs> 괴물손. 발 좀 내려주세요. <laughs> 아, 웃겨. 구름 기둥은 한낮에 내리쬐는 뜨거운 태양의 열기로부터 이스라엘 자손을 지켜주었어.
이거 읽었어, 엄마.
또 불기둥은 광야의 밤 추위로부터 이들을 지켜주었단다. 여기 보여? 아이나?
응.
또 광야는 물이 부족한 곳이야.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마실 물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었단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
빨리.
너는 네 지팡이로 저 바위를 쳐라. 그러면 거기에서 이 백성이 마실 물이 터져 나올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위를 쳤어. 그러자 물이 나오리라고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단단한 바위에서 물이 터져 나왔단다. 광야에서 물만 마시고 살 수는 없겠지? 또 무엇이 필요할까? 그래, 먹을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이스라엘 자손에게 먹을 양식을 내려주셨어. 사람들은 그것을 만나라고 불렀지. 이스라엘,
말라라 어딨어?
응?
말라라.
만나.
만나 어디 있어?
한번 읽어볼게, 엄마가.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고 살았단다.
나 이거
여기 이게 만나야.
만나 익었어.
그래. 이게 만나. 그러나 슬프게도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며 말했어. 매일 먹을 것이라고는 이 만나밖에 없네. 이젠 만나 먹기도 질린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한 바람으로 메추라기 떼를 몰아 여기 이스라엘 자손이 머무는 곳에 떨어지게 하셨어. 사람들은 메추라기를 모아 실컷 먹었을 뿐 아니라 나중을 위해 그 고기를 널어 말리기도 했단다. 인도하고 지키시는 하나님, 물도 먹을 양식도 고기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이 살아갈 때 필요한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분이야. 그렇지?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너무 짧았다.
안녕 해주세요.
안녕. 이설이 거의 안 다 먹었어.
먹어?
싫어, 싫어.
왜?
싫어, 싫어.
맛있게 먹어요.
싫어.
아인이가 한마디 해줘.
맛있게 먹으면 튼튼 너 어른 되는데 어른. 어른이 돼요. 뻥튀기. <laughs>
<laughs> 뻥튀기는 어떻게 알았어?
뻥튀기, 뻥튀기.